협상의 심리학. 준비 없이는 협상도 없다. 커뮤니케이션도 자동차 운전과 마찬가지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 우리는 하루 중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보다 상대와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쓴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상대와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보다 운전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더 많이 준비한다. 운전을 하기 위해 면허를 따고 내비게이션 같은 장비를 구입하지만 정작 더욱 중요한 커뮤니케이션은 별다른 준비도 없이 맞이한다. 그리고 상대를 설득해야 하는 상황이 닥치면 당황하기만 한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 이는 손실 회피 성향 때문이다. 커뮤니케이션은 대화의 과정에서 상대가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더라도 손실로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자동차 운전은 사고가 날 경우 손실액이 육안으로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 자동차 운전 준비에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또한 대부분의 커뮤니케이터는 나는 이미 말을 잘하는 사람인데 라고 생각하는 이기적인 성향이 강해 준비하고 분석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 글로벌 협상 분야에서 세계 최고인 노스웨스턴 대학교 짐 브렛 석좌 교수는 한국인은 협상할 때 개인주의 성향이 짙고 이기심이 매우 강하다. 무엇보다도 협상의 대안을 준비하는 데 매우 소홀하다라고 했다. 커뮤니케이션, 즉 협상도 자동차 운전처럼 사전에 철저히 준비하고 연습해야 잘할 수가 있다. 링컨 대통령은 나에게 나무 한 그루를 베는데 아홉 시간이 주어진다면 도끼를 날카롭게 하는데 여섯 시간을 사용하겠다라고 말했다. 협상을 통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게 있다면 상대방도 그런 생각으로 테이블에 앉는다는 점을 감안하고 상대방을 분석해 협상 전략을 세우는 준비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준비 없이 협상에 임하는 것은 몸도 풀지 않고 복식 경기장에 올라 주먹을 뻗어 보기도 전에 상대방의 주먹을 맞고 쓰러지는 것과 같다. 과거의 관행이나 자만심에 갇혀 주장을 펼치다 보면 생산적인 결과를 내놓기 힘들다는 것이다. 뛰어난 커뮤니케이터가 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각으로 사물을 바라봐야 한다. 그 시작점이 바로 준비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 같은 조직 내에서도 준비하는 방법이나 드러내야 할 정보, 그 다음에 양보의 기준 등이 제각각이어서 실제 협상에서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범하기도 한다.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상대에게 요구할 사항만 준비할 뿐 여러 상황에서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는 거의 준비를 하지 않는다. 따라서 준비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과학적 방법이 필요하다. 첫 제안은 어떻게 해야 할지, 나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기준은 어느 정도인지, 내가 지켜야 할 마지노선은 무엇인지, 좀 더 합리적인 결론을 내리기 위해 어떤 객관적 기준을 제시해야 하는지, 나의 제안에 상대는 어떻게 나올지, 상대의 마지노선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상대의 욕구를 파악할 수 있는지 전략을 세워야 한다. 자, 이러한 의미를 포함하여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제시한 도구가 협상 워크시트다. 협상 워크시트를 활용하면 보다 과학적이고 효율적으로 협상 준비를 할 수 있다. 협상 워크시트의 양식은 어, 그림은 있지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양식에는 지금까지 설명한 커뮤니케이션 준비에 대한 중요한 요소가 담겨져 있다. 첫째, 상대의 요구보다 욕구를 파악해야.
누가 나에게 코카콜라를 한 병 달라고 했을 때 그것은 나에 대한 그 사람의 요구다. 그러나 그 사람이 그런 요구를 하는 것은 그에게 어떤 욕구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상대방의 요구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욕구에 초점을 맞추면 상대방이 받아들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 둘째, 베트나를 만들어 활용해라. 베트나는 커뮤니케이션이 교착 상태에 빠졌, 빠졌거나 결렬되었을 때 대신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대안을 말한다. 한국 까르푸의 사례와 같이 베트나는 협상의 결과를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다. 협상의 승패는 베트나의 유무에 따라 확연히 달라지기 때문에 협상 당사자들은 끊임없이 자신의 베트나를 개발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 셋째, 객관적 기준을 활용하여 합리적으로 설득해라. 어떤 숫자에 합의, 합의하기 위한 논의의 첫 출발점이 되는 기준이 바로 객관적 기준이다. 먼저 상대와 객관적 기준에 합의를 하고 협상을 진행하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훨씬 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할 수가 있다. 넷째, 상호 이익이 되는 창조적 대안을 개발해라. 상대방과 나의 욕구를 만족할 수 있는 대안을 창조적 대안이라고 한다. 천구백오십삼 년 네덜란드에서 북해 대홍수로 인해 해안 제방이 무너져 엄청난 이재민이 발생했다. 그 후 정부 및 국민 안전 관련 기관에서는 국민의 생명을 보장할 수 있는 댐 건설을 주장했고, 경제인 협회에서는 국민의 생명도 중요하지만 나라의 경제를 위해서는 댐 건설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주장했다. 댐 건설을 찬성하는 쪽은 국민의 안전이 우선이며 댐 건설을 반대하는 쪽은 나라의 경제가 우선이다. 긴 논쟁 끝에 움직이는 댐을 건설하여 홍수가 발생하더라도 댐을 닫아서 국민의 생명을 지킬 수 있, 있으면 홍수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에는 댐을 열어서 평소와 같이 해상무역을 할 수 있게 했다.
바로 상호 간 이익이 되는 창조적 대안이다. 협상 워크시트에 포함되지 않는 요소들은 성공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기본, 기본 원리로서 모든 커뮤니케이션 상황에서 항상 적용해야 하는 기본적인 항목이기 때문에 워크시트에서 제외했다. 상대를 설득하거나 고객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협상을 해야 되는 경우 협상 테이블에 앉기 전 항상 협상 워크시트를 작성하고 준비함으로써 보다 논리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다. 조금의 노력으로 큰 성과를 얻고 싶지 않은가? 오늘부터 협상 전에 협상 워크시트 작성을 습관화해보자. 보통 사람은 해야 할 이유가 생기면 그렇게 하기 싫은 공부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창조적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성공적인 조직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수만, 수만 가지의 핑계를 찾고 있을 때 해야만 하는 단 한 가지의 절실한 이유를 찾는 데 시간을 보낸다. 당신이 삶에서 가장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무엇인가? 자, 지금 이 순간부터 그 목표를 반드시 실천해야 할 절실한 이유를 찾자.